여기는 호이안 투본강에 있는 바구니배 타는 곳입니다. 코로나 직전에 찍은 건데 한국 사람이 90% 이상이고 몇만 명이 이곳에 몰렸지요. 지금은 관광객들이 대부분 베트남인들이고 사람도 100분의 1로 줄었지요. 한국인들을 위해 만든 관광지인데 코로나 직격탄을 맞았어요. 전에는 노래가 전부 한국 트로트였는데 지금은 베트남 노래로 바뀌었지요. 베트남 관광이 재개됐지만 한국인들이 전처럼 찾기를 망설입니다. 중국인들도 좀 있는데 가난한 윈난성 소수민족들이 많아요. 바구니배는 완전히 망한 것 같네요. 그래도 여기 경치는 좋습니다. 야자수들 보이시죠? 이게 물에서 자라는 니파야자란 건데 해일과 침식도 막아주고 열매는 먹을 수 있습니다. 2019년까지 이 투본강의 바구니배가 얼마나 많았냐면 강 전체에 배들로 가득 찼었습니다. 베트남 공산당의 한국을 무시한 결정이 수백만의 한국 관광객들의 발길을 다른 나라로 보내게 만든 것이죠. 베트남 정부의 공식 사과 없이는 전처럼 호황을 누리기는 어려울 것 같네요. 그래도 베트남은 조용하면서 관광 인프라도 좋아서 괜찮은 곳이긴 합니다. 가성비가 좋죠. 베트남 관광이 재개돼도 호이안 투본강 바구니배 프로그램이 다시 패키지 일정에 들어갈지는 확실히 모릅니다. 그동안 사람들 취향도 변했겠지요. 아마 여기는 개인이 오셔야 할 것 같은데 교통이 좋은 편은 아닙니다. 정말 관광객이 없네요. 이곳 어민들은 다시 어업으로 전환했나 봅니다. 썰렁하네요. 돈을 바구니에 쓸어 모았는데요. 한국 여권 파워 2위가 바로 한국인의 씀씀이 때문인데 복덩이를 발로 차다니요. 나무관세음보살 이상입니다.